여러분, 지금 보수진영이 제정신입니까? 나라가 풍전등화인데 자기들끼리 칼부림이 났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사형이 구형된 그날 밤, 국민의 힘은 한동훈 전 대표를 전격 제명했습니다. 밖에서는 부들겨 맞고 안에서는 서로 찌르고 있습니다. 장동혁 대표와 한동훈 전 대표의 사생결단 충돌. 지방선거가 고작 4개월 남았는데 최신은커녕 한밤중에 쿠데타라는 말까지 나옵니다. 여러분, 참 한심하지 않습니까? 힘을 합쳐 이미지를 쇄신해도 모자랄 판에 집안싸움으로 당을 가루로 만들고 있습니다. 이게 국민을 위한 정치입니까? 누구의 잘잘못을 따지기 전에 보수의 몰락을 걱정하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걸까요? 여러분은 이 한심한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? 정신 차려야 합니다. 우리 함께 이념을 넘어 진짜 정치를 요구합시다. 구독 누르고 힘을 보태 주십시오.